오, wow. <laughs>
<laughs> 그래서 나 얘 진짜 한 손으로 이렇게 들 수 있어요. <laughs> 얘 진짜 가벼워. <laughs> 근다고. 네, 그런다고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설거지 끝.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도착했다, 여러분들. 다녀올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들어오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 일부 의사 선생님, 닥터 선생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일단은 저번에 이제 뭐 다 보셨겠지만 안녕. <laughs> 자, 이 친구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 친구에 대해서 좀 그래도 좀 잘 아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모르시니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제대로 이 친구 일단은 의사입니다. 여러분들 의사고, 잠깐만, 일단 이름부터.
아, 카나다?
이름은 파나다예요, 여러분들. 파나다. 이름 파나다고, 나이
20?
25살.
응. 25, yeah. 97?
97.
Yeah.
97년생입니다. 네, 97년생이고, where you from?
Yeah, New Zealand or
아, 뉴질랜드 출신인데, 여기서 이제 또 복잡해요. 네.
<laughs> Okay, so I born in Thailand, but my parents still Vietnamese.
아. 부모님께서는 두 분 다 베트남 분이시고, 그 다음에 태국에서 태어났고, 그 다음에 자란 건 뉴질랜드. 그렇습니다. So when did you get to New Zealand? 언제 일단은 뉴질랜드로 갔는지.
I think I went there like during high school.
아, 고등학교 때? 아, so did you live in Thailand?
Yeah. And then yeah, until that time.
아, 뱅콕?
No, Chiang Mai.
아, 치앙마이. 치앙마이에서 그 자라고 고등학교 때까지 갔네. 그리고 한국어를 조금 할 수 있어요. 한국말 할 수 있어요?
조금? <laughs> 아마 조금?
<laughs> 아마 조금? 어떻게 공부했어요?
그냥 사실 공부보다는 많이 들으니까?
많이 들리니까? 지금 의사예요? 아니면 학생이에요?
학생이에요.
아, 학생이고, 올해, 제가 알기로는 이제 올해에 졸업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Next years.
Next year. 아, 그러면 올해 마지막.
네.
올해가 마지막 이제 과정이고, 그래서 지금 이제 너무 맨날 공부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했어요? <laughs>
<laughs> 맨날 공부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이거를 좀 약간 일탈하기 위해서, 좀 쉬기 위해서 3주 동안 for 3 weeks.
음.
그리고 지금 사는 거는 브리즈번.
네.
브리즈번에 있고 3주 동안 이제 시드니에 와가지고 좀 약간 일탈도 조금 하고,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기분도 조금 풀고, 아, <laughs> 그렇게 하려고 왔는데 우리가 이제 저번에 이제 치얼스 바에서 이제 만난 거죠.
그렇죠? 네.
네. 남자친구,
없습니다.
여자친구,
<laughs> 여자친구 많이 있습니다.
아, 여자친구, 아, 스트레이트?
여기까지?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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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애인 없죠?
애인 없어요.
애인 없어요? 오케이.
그리고 I think I will be single for a while.
싱가포르?
I will be single for a while.
Single for life?
Okay.
For a long time?
No, until I grad, I probably not dating anyone.
아, 졸업할 때까지 애인 만들 시간이 single life가 좋다고?
Yeah. Yeah.
아, 맞아, 맞아, 맞아. 나 싱가포르 가는 줄 알았어. 왜? Why?
왜냐면 지금 일도 3개 있으니까.
아, 그리고 이 친구가 일이 3개가 있어요, 여러분들. 싱가포르 좀 준비하고. <laughs> 일이 3개가 있어. 자, 3개가 뭡니까?
클리닉도 있고, fine dining도 하고 있었고,
클리닉, fine dining을. 예. 그 다음에 또
그 가수예요. <laughs> 가수.
가수까지.
그 밴드 있어요. 네.
밴드에서 뭐 학교 동아리? 아니면은 Do you have YouTube?
<laughs> 없어요.
아, 없어? 아, 그래? 아, how many language can you speak?
Surprise. Three.
Three.
Yeah. English, Thai.
아, Thai 100%?
Yeah, and yeah.
아, 그러겠지? 아니, 근데 고등학교 때 왔다 했는데 영어를 너무 잘한다, 그치?
Oh, thank you.
그 다음에
I learn a lot too. <laughs> Yeah, and I'm trying to learn Korean for my third language.
또 Thai, Korean.
Yeah.
그리고 한국어도 조금 그래도 약간 소통이 가능할 정도로 하니까 영어, 태국어, 한국어. 일단은 우리 잠깐만 시키자. 오더 먼저 하자. Let's order.
친구들은 피자 시켜.
피자 시켜.
<laughs> 나 피자 나 3일 나 그때 이틀 동안 먹어.
근데
나 오늘도 피자면은 진짜 피자 너무. 자, 일단은 한번 골라봐. Do you like pizza and pasta?
Yeah, I like pasta.
아, 파스타 좋아해? 나 파스타 기가 막힌데 한 군데 알아. <laughs> 아니, 너가 못 정하니까. 아, 내가 차라리 내가 해줄게. 파스타 진짜 기가 막혀. 진짜 깜짝 놀랄걸?
Oh.
어, sweet potato 먹을래?
Oh yeah.
아, 예.
For chips, yes.
아, sweet potato. 쉬어, 쉬어, 쉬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쉬어.
저 조그마죠.
너 엄청 작아. 키가 엄청 작아요. How tall are you?
157 on my passport, yeah.
157이야? 아, 100, 157. 그러니까 맨발이에요, 제가 지금.
그렇게 차이. 오, wow. <laughs>
<laughs> 그래서 나 얘 진짜 한 손으로 이렇게 들 수 있어요. <laughs> 얘 진짜 가벼워. <laughs> 근다고. 그런다고요? 그러면은 나 이런 거 진짜 잘 안 물어보는데 나는 좀 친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오.
We are close, right?
음.
Would you mind if I ask how much money did you pay in your university?
<laughs> Let's say each semester is like about 6 weeks. 6 months. 6 months, yeah.
Six months. 뭐 학기라고 할게요, 학기.
Yeah. So around, so usually,
6 months?
yeah, dollars.
6 months?
Yeah.
6개월에 17,500? You mean 6 months?
Yeah, that's only for 6 months.
17,500 호주 달러면은 1,750만 원이거든요?
Yeah, international student is always paid this much, usually, yeah.
아니다, 아니다.
Right?
1년에 그러면 3,500 정도 하는 거네요?
Yeah, I'm 25 already.
아, 연세대도 그래요? 아, 그래요?
Yeah, it's my real nationality is Thai. Yeah, that's right.
그럼 태국 사람인 거네.
Yeah.
Do you have Australia nationality?
No, that's why I'm still paid for international student fees.
No? 아, 여기 시민권은 없는 거네. 어깨가 너무 예쁘대. 여기가 너무 예쁘대. 이 shape이 너무 예쁘대. He said.
Ah, thank you. 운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운동하고 있어? 아, 그래?
Thanks, yeah.
When we met first time, you look so drunk.
Yeah.
약간 취했을 때 봤을 때 약간.
Yeah, I was We were having 10 bottles of soju.
아, 그날 10병 마셨다고?
Yeah.
How many?
Just four of us, yeah.
4명이서 10병 마셨대, 소주를.
But that's why.
오리지널 소주? Or
Yeah, I love original.
참이슬? 아니면은 처음처럼?
한라산.
한라산. <laughs> 아, 한라산. 한라산 안 먹어봤는데 그 제주도 술 아니에요, 여러분들?
달콤하지 않을까요?
어?
한라산은 좀 시원한가요?
아, 시원해? 한라산 좀 시원해?
<laughs>
<laughs> How do you think JINU as your boyfriend?
I had a really good first impression for him.
아, 느낌이 나 되게 좋다고.
근데 I need to know you a bit more.
근데 아, 나를 더 알아야 된다고. 아, 그냥 그런 거 그냥 다 필요 없어. 다 빼고 그냥 내 아니 그냥 내 나의 그냥 나라는 사람 그냥 just JINU.
얼굴만? <laughs> 진우 씨, 저는 착한 사람 좋아해요.
착한 사람 좋아해요? 나 착해?
진우 씨 착한 사람이요?
나 착한 거 같아?
물어보고 있잖아요. 착해요?
뭐 나 착하지.
근데 어쨌든 오케이.
<laughs>
I say yes.
I say yes?
아, yeah. For it.
자, 그 다음에 what do you do for fun?
가라오케. 저 노래방 좋아해요.
가라오케. 아, 카라케가 가라오케였구나. 뭐 영상 있어?
있어요.
어, 한번 들어보자.
한국 노래예요?
아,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니면 영어?
그냥 your 18 18번 한번 들어보자. Your favorite.
여기 있구만.
어, <laughs> 여기 있구만. 준비된 선물 같아.
아니면 조금만 할까 여기? 더 나은가?
English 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English 노래.
English? Okay.
해줄 수 있어? 아, 에코도 없는데?
I had to say I give it a try. I like to blame is online. Baby, it just weren't right. But that's a lie. Oh, that's a lie. Yeah, we can deny it as much as we want. But in time, I'll feel it will show. 'Cause sooner or later, we wonder why we give up. The truth is, everyone knows. Yeah.
오!
It was 저 가수예요.
잘하네. 오.
<laughs>
아, 가수, 잠깐만. 그럼 너 인터넷에 치면 나와?
없어요.
아, 아직은 없고, 아직, 아, 무명 가수인가 보구나, 그래도.
Just for fun, you know, like.
아, for fun. 아.
저는 좋은 태국 노래가 하나 있는데.
해봐, 해봐. 들려줘. 버즈네.
저도 버스 좋아해요.
버즈 좋아해?
그리고 그 노래도 꽃길.
뭐? 꽃길?
응.
김세정?
어. 아, 김세정 말고 그 Daybreak.
아, 이거 쳐줘. <laughs> 아, 얘 인성 봐라.
<laughs>
다 넣고 계속 안 쳐가지고 나 계속 민망했네. 걔 무한하게. 아니, 쳐줘야지.
안 보니까.
아, 이게 안 보인다고. 자, 뭐야.
Let's eat.
먹자.
음.
어때?
음.
Good?
음.
Yeah. 이거 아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음.
Good?
음.
나 약간 오르가즘 느껴.
음. 진짜 잘해.
푸드 오르가즘.
집중하고 있어요. <laughs>
진짜 맛있네요. 나 이거 3일 연속 먹고 있어. 3일. 3일째.
진짜?
<laughs>
MBTI 무슨 MBTI예요?
ISTP.
진짜?
너는? 너도? 아, 진짜? <laughs> ISTP야 너 진짜?
네. 진짜 ISTP예요.
그럼 ISTP니까 여기 뽀뽀해도 돼 여기?
어?
여기 뽀뽀해도 돼?
왜? <laughs> 미안해요. <laughs>
아니, 아니, 너 반가운 마음에. 너무 반가워가지고.
아, I was like, why you wanna kiss my hands? 아, 근데 ISTP 여자는 좀 어려워.
어려워.
Like, it's hard to find female ISTP. Oh, actually, I wanna learn some nice Korean slang. You teach me. I wanna learn.
배우고 싶다고?
배우고 싶어.
버카충.
복가신가 뭐예요?
버스카드 충전. 버카충. 58카드처럼. 버카충.
그 존마탱가 뭐예요?
아, 존마탱. 아, JMT.
JMT.
존마탱. 너무 아주 fucking 맛있어.
<laughs> 아, 이거 좋아.
너무 맛있어. 아, 이런 거 좋아.
어, 음,
존마탱. 그 다음에, 아, 옥덜매.
어떨매?
옥상에서 떨어진 메주같이, 그러니까 못생겼어. 옥덜매. 하여튼 어땠어, 오늘?
재밌어요.
재밌어?
<laughs> 신기하고?
신기하고.
생각보다 진짜.
생각보다 진짜 재밌었어? 또 볼 수 있으면 보자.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챙겨 가방이랑.
오케이.
이렇게 입고 왔어 오늘?
응. 왜 너무 얇은가? 아닌데?
아니, 아니. 그냥 따뜻해?
따뜻해. 응.
오케이.
왜요? 뭐 보고 있어?
뭘 봐, 내가 볼 게 있어요. <laughs> 볼 게 있어요. 안녕. 자, 돼가지고 올게요.
But I got you, babe, and it's all good.
오늘 goodbye 호주, goodbye 오스트레일리아, goodbye 시드니. 오늘 <laughs> 이 셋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지?
어, 어.
잠깐만. 너 왜 이래 오늘?
뭘?
동현이가 돈 많이 써가지고.
제가 에어팟 하나 샀어요.
선물해줬어요.
에어팟?
네.
이별 선물로?
이별 선물이 맛있지 않아?
그리고 다이는 내일 떠나요, 여러분들.
별로야?
내일 몇 시 비행기야?
내일 9시 15분 비행기.
아침?
밤, 밤.
아, 밤? 동현이 그래도 시간 좀 있네. 하루 벌었네.
음.
내 일 뺐어요?
아! 아, 일 뺐어 내일?
네, 다 뺐어요. 데려다 줘야죠 또.
아, 데려다 줘야지 당연히. 울 것 같아 동현아?
아, 이렇게 해도 근데 만난 게 어딘지.
그치, 이렇게라도.
울지 안 울지 모르지만.
<clears throat> 아, 야, 한잔하자.
러브샷 할까? 아, 러브샷 하려고 했는데 아, 진짜 이렇게.
아, 러브샷, 아, 러브샷, 아, 야, 미안.
Still wearing all my clothes, even if they're all the wrong size. It doesn't even matter, 'cause you're all I need when the rest of the world is on fire. It doesn't even matter.